오늘은 여러 가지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세상 가운데 있을 때는 눈을 감으면 그냥 수천만 가지의 귀신뿐만 아니고 막 잔인한 영상, 그러니까 내가 보지 않은 것들, 그게 영적인 거였나 봐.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보지 않았는데 되게 그 이미지 자체가 엄청 끔찍해.
음,
설명할 수도 없어.
음,
막 그런 것들이 진짜 수천만 개가 1초 안에 막 생성이 되는 거야.
음,
보여줘 그냥 그렇게.
음,
근데 그게 모든 사람이 그런 줄 알았거든.
음,
근데 안 그런 거지. 나중에 그게 나를 두렵게 하는 그 악한 영이 나를 사로잡고 있었는데, 그 두렵게 하는 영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잘 때도 TV를 2시간을 예약을 맞춰놓고 자야 될 만큼 무서웠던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방에서 원룸에서 생활할 때 방에서 기도하려고 눈을 감을 수도 없어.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음,
그 정도로 막 두려움에 떨고 순간순간 계속 오싹오싹해.
음, 음.
등이. 근데 나는 원래 모든 사람이 그런 줄 알았어. 근데 나만 그런 거더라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렸을 땐 그랬어. TV 틀어놓고 자고 무서워서.
아 그랬어?
어.
근데 나는 성인이 돼서도 그랬거든.
그러니까 쭉 그게 이어져 온 거야.
그러니까 미디어도 엄청 많이 보고, 특히 막 무슨 뱀파이어 다이어리 이런 거 보면은 막 주술을 진짜 실제로 해.
음,
그 악한 영의 방언을 하면서 막 주술을 하고 막 그리고 동그란 거 그리고 별 그리고 다윗의 별 그리고 막 그러면서 귀신 막 불러들이거든.
음, 음,
근데 그게 그냥 영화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지.
음,
근데 그게 다 나한테 오는 거야.
음,
지금 생각하면은 그래. 다 왜냐면 내가 보는 것, 내가 듣는 게 내 영이 먹는 거잖아.
음, 음,
이게 지금은 받아들여지는 거지.
음, 음,
이 진리가. 성경에서 반드시 말하고 있는 것은 보는 것, 듣는 것 주의하라고.
음,
이거는 내 영이 먹는 거니까.
음,
내가 입으로 먹는 거는 똥으로 나오는데 <laughs> 입에서 나오는 게 나를 더럽힌다고 하잖아.
음, 음.
입에서 나오는 거는 어디서 주입된 거야? 보는 거, 듣는 거로 주입된 거지.
그렇지. 어,
이게 입에서 나오는 거야.
음,
이게 나를 더럽힌다는 거지.
음,
근데 그게 예전엔 몰랐지. 그냥 에이.
음,
왜냐면 세상에 사로잡혀 있으니까. 아예 사탄한테 사로잡혀 있는데 그거를 깨달을 여지가 없어.
음, 음,
누가 한마디를 해도 아유, 내가 살기 힘든데 무슨, 어?
음,
나 그냥 지금 살기도 힘들어. 벅차.
음,
아무 얘기 하지 마. 이런 상황이었거든. 근데 이제는 이게 하나씩 하나씩 떨궈지잖아.
음,
그 영적인 부분을 알게 되면서 또 하나님이 조명해 주시잖아. 계속.
음,
두려움의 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명해 주시고 또 그거랑 싸우면서 이게 하나씩 물러가거든. 포기하고 가. 내가 하나님께 꼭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 떼주시거든.
음, 음,
기도하고 막 금식하고 찬양하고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엄청 하나하나씩 다 해결해 주시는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면서. 근데 이제는 정돈이 어느 정도 된 거지. 그래서 눈을 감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고 기도를 할 땐 그냥 내가 기도를 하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오늘도 사람을 우리가 만났지만 이제 기도를 하는데 어떤 말머리가 자꾸 생기는 거야.
음,
그래서 생각에 누가 자꾸 생각을 해.
음,
근데 나는 생각하고 싶지 않거든. 난 기도하고 싶어.
음,
내 의지는 기도야. 기도하고 싶은데 자꾸 말머리가 뿅 나타나더니 무슨 생각을 하는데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조그만 글씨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야.
음, 음,
어떤 생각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빨래는 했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아무 쓰잘데기 없는 생각에 말머리가 생겨.
음,
근데 그게 예전에는 구분이 안 됐던 거지. 그러면은 그런 말머리가 생겼을 때, 아, 주여! <laughs> 그냥 무조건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아, 주여!
음, 맞아.
하는 거지.
음,
근데 이제는 이게 되게 구분이 되는 거야. 아, 이게 내 생각이 아닌데?
음, 음,
그러면 이제 쫓아내기 시작하는 거야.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 내 생각을 방해하는 악한 영, 속삭이는 영, 참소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음, 음,
무저갱으로 들어갈지어다. 이렇게 쫓아내면 또 없어져요.
음,
그 조그만 것들은 없어져.
음,
근데 이거를 계속 내가 받아들이면 얘가 뿌리를 틀고 둥지를 틀거든.
음,
그럼 그때는 없애기가 힘들어지는 거야.
음. 우리나라에 화병이라는 게 있잖아.
응,
그게 그랑 비슷한 것 같아. 듣고 보는 것들이 내 어떤 것들이 계속 많은 거야. 그럼 내 마음에 분노로다가 이렇게 해서 웅어리가 되치는 거지.
응, 그렇지.
웅어리가 진다고 하잖아.
어,
딱 하면서 그게 뿌리를 깊이 하면은 그다음 뭐가 나냐면 조현병 같은 게 올 수가 있어.
열매가 맺어지니까.
실제로 들리는 소리가. 나도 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그때 친척들이랑 막 싸우고 이랬을 때 정말 충격이었잖아.
어,
근데 풀 데는 없고 막 이게 응어리지는 거야.
응,
근데 그때부터 뭐냐면 자기가 말한 것처럼 계속 귓가에 뭐가 들려.
응,
계속 연쇄적인 어떤 고리고리로 연결된 단어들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응,
난 생각하고 싶지가 않은데 저절로 나지는 거야.
응, 맞아.
근데 이게 심해지면 환청이 되는 거야.
어,
환각이 되는 거고. 그지?
응.
어,
그럼 미치는 거지, 이제. 어,
미치는 거지. 어. 그때부터는 그걸 따라가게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어디에 믿음을 두는가? 어, 이게 들리네? 나 이렇게 살아가는 존재인가?
응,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응. 그걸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그쪽으로 이제 연결되어지는 거지, 길이.
어. 음, 영적인 것 같아.
응,
내가 예수전도단 있을 때 자기가 자기밖에 안 그렇다고 그러는데, 뭐, 무서운 공포심이 드는 거는 자기 이 나름의 어떠한 이렇게 에, 그런 걸 수 있지만, 예수전도단에서 하나님 음성 듣는 법이라는 것들을 배우는 시간 가운데서 그냥 조용히 아무것도 없는 그냥 자연 속에서 눈을 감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이런 것들이 있어, 수업 시간이.
응,
근데 그게 제일 힘들어해.
왜냐면은 가만히 숲속에서 눈 감고 있잖아? 그럼 게임이 보여.
<laughs>
뭐 그냥 드라마가 보이고.
음,
아니 나는 어느 순간에 이렇게 주님만 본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앉아 있는데 어느 순간에 다른 막 이미지들과 잔상들이 엄청 많은 거야.
음,
이게 자기는 공포지만 어떤 사람은 막 기쁨과 막 쾌락적인 거나 아니면 욕망적인 거나 어떤 음란한 것들이나 막 이런 것들이 계속 해서 이 묵상이 안 돼.
음,
그럴 때는 기도하고 막 해야 되는 거야.
음,
어. 뭐 예수전도단이 지금 배교로 나가서 완전히 하나님을 배교해서 정말로 믿을 만한 단체가 아니지만 그때 당시에 뭐 좋은 것들도 많이 했잖아. 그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
음,
하나님을 기다리는 연습을 하면서 내 내면에 뭐가 있는지 보는 것들도.
음,
근데 그건 실제야. 그래서 그걸 없애려면 자기 말처럼 계속 기도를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나가고 금식이 중요해.
음.
내가 그냥 경험한 바로. 배고파서 생각할 겨를도 없어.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영적으로 정돈이 많이 되면서 이게 어떤 교만이 아니고 영적으로 하나님이 정돈을 시켜주시는 거야.
음, 음,
날이 가면 갈수록 정돈이 되면서 이제 어느 날 자기 옆에 차를 탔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음란한 생각이 드는 거지.
음, 음,
근데 나는 전혀 음란하지 않거든, 지금 <laughs> 상황이.
음, 음,
그리고 그런 생각 하고 싶지도 않고 안 해왔어.
음, 음,
예, 많이 이겨왔어. 꿈에서조차 이겨왔어.
음, 음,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그 생각이 드는 거지.
음,
그러면서 머리가 한구탱이가 아파. 어?
음,
이랬을 때 그냥 이제 집에 와서 이제 계속 머리가 아픈 거야. 그리고 그 음란한 거는 이제 그 당시에 뭐 이상하니까 그냥 쫓아냈어.
음,
쫓아내고 집에 와서 이제 예배 가운데에서 계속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신 거야. 그 전날 자기가 누구를 태웠잖아.
음,
그 차에. 근데 그 사람이 이제 20대 남성이잖아.
음,
그러니까 충분히 음란할 수 있는 나이잖아.
음,
그래서 아, 이 사람한테 탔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렇게 적극적으로 쫓아낸 거지.
음, 음,
그리고 자기한테도 같이 기도를 하자고 했잖아. 그러면서 이제 머리가 한 구탱이가 아픈 게, 이제 뿅 하고 빠져나갈 때가 있어.
음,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는 신체적인 반응으로도 온다는 거지.
음.
두통.
어. 나도 신체적인 반응이 그렇게 올 때가 있는데 난 제일 많이 오는 게 뭔지 알아?
어, 응, 졸음도 그렇지.
졸음. 엄청 졸려. 아니, 아니 이상하잖아. 왜 기도만 하면은 잠이 안 와?
자, 응? 응.
안 졸려져. 그지?
근데 혼자 기도하면 또 졸려.
근데 그 직전까지는 진짜 죽을 것 같이 졸려.
응,
그냥 오늘만 쉬고 싶어.
그렇지.
예배를 피하고 싶어. 그냥.
응.
어. 그리고 뭐 오늘 뭐 어차피 무슨 행사가 있었는데 꼭 기도를 해야 돼. 너무 피곤한데 내일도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일주일에 이렇게 한 번 하고 그 박땡 뭐 그 선교사는 하루에 한 번 한 장도 뭐 성경책 안 읽을 때도 있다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했는데 나도 뭐 안 할 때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것도 속삭이는 영이다.
어.
어. 자기한테 속삭이는 영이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내 생각이 다 속삭이는 영이야.
응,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거야.
응,
어. 근데 안 하면 여김없이 무너지고 부부싸움이 돼.
응. 내려가.
결국엔 와르르르 막 애들하고 싸우고, 그지?
응,
결국에는 땜에 뭐 이렇게 구멍 하나 난 것처럼, 그지? 완전 막아야 되는데 한 개 난 것처럼 그 아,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다음 날도 아 피곤한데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응,
그럼 뽕 터져버려.
응,
어. 종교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지?
응,
어. 종교를 안 해서 뭔가 내 마음이 막 심령이 불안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돼. 나는 어 <laughs> 그래.
응.
어.
야, 어떤 날은 이제 같이 수족관에 갔잖아.
음, 음,
애기들 데리고. 근데 수족관에 갔는데 10대 남성 6명 정도가 앞에, 바로 앞에 1m 전방에 있었어.
음, 음,
그들하고 같이 같은 공간에 있게 됐지.
음,
근데 한 명이 이제 나를 스치고 갔는데 무슨 화살 같은 게 나를 찔렀어.
음,
그래서 내가 아! 이렇게 되게 깜짝 놀랐거든.
음,
등을 딱 정중앙을 맞아가지고.
음,
근데 와, 이거 심상치가 않은 거야. 보통 사람들하고 지나다닐 때 그렇게 공격하는 건 없거든.
음, 음,
응. 그냥 좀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든지 약간 불편하다든지 이런 영적 그 육적으로 오는 그런 반응들이 있는데 그 남자애는 진짜 달랐어.
음, 음,
그러니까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되게 음, 엄청 악령에 사로잡힌 것 같이 나를 완전 공격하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자기한테 좀 떨어져서 가자 그랬잖아.
음, 음.
응. 그런 경우도 있어.
그 공간 자체가 되게 그랬지.
어, 맞아, 맞아. 그것도 있었어.
어.
그치?
근데 나도 이제는 모르겠어. 조금씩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그런지 그런 게 느껴지는 거야. 그럼 불쾌해.
응, 응,
불쾌한 느낌들이 있는 거야. 아, 여기는 있으면 안 되겠다.
응,
근데 왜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도 있냐면 상대방을 <laughs> 위해서 그럴 때가 많아.
응,
점잖게 되려고. 자기도 식장에 들어갔는데 직원이 이렇게 왔는데 기분은 나쁜데 인도해 주는데 아, 저 갈래요? 이렇게 말하기가 좀 그 사람한테 미안하잖아.
응,
그래서 그냥 안 가려고 했었던 적도 있잖아.
응.
그지?
많지.
어, 그런 게 있는 거야. 나 여기까지 왔는데 돈이 아까워.
응, 그치.
어, 여기까지 시간을 내서 왔는데 어, 어, 요번에 그 전주 한옥마을도 갔는데 다 사주잖아.
<laughs> 돈 냈는데. 돈 냈어, 이거. 응,
사실은 기분이 나빴고 막 계속 짜증났잖아.
응.
사실은 뭐 즐거우면서도 한편으로 막 짜증나고 막 시간도 엄청 막 뭐 한 것도 없이 찾아지지도 않고 막 어, 빙글빙글빙 돌고 뭐 한 것도 없고 갔다 와도 뭐 별로 그렇게 엄청 좋은 추억 이런 게 아니잖아.
찾아지지 않아. <laughs> 맞아. 계속 길거리 배회만 하고.
그래서 다른 데는 뭐 추억 있고 막 즐거웠고 막 그랬는데 그냥 아 찝찝하다.
응, 어,
이 끝이고 다음부터 가지 말자 이렇게까지 됐었잖아. 그냥 처음부터 찝찝한 거야 그냥.
응.
어. 근데 안 나왔던 얘기는 이유는 거기밖에 없는 것 같고 아까우니까 시간과 돈을 다 들여서 갔으니까.
아까우니까. 아까워서. 어, 그렇지. 응,
어. 근데 그게 별로 아닌 거지.
응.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그 전주 한옥마을도 아니 무슨 우리나라 문화가 사주랑 타로밖에 없나?
어.
<laughs> 다 사주 타로야.
그러니까. 어.
그 밤에 되면 얼마나 번쩍번쩍 했을까.
음, 음. 그 막 그렇더라고.
그런 데는 그냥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근데 그 아까워하는 마음은 내가 되게 크잖아.
음,
어, 뭐 예전에 어디야 <laughs> 그 어, 악어쇼 악어쇼를 보러 갔는데 이제 수족관 안에 악어쇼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따로 돈을 내고, 그치?
음, 음,
그것만 따로 입장권을 사가지고 아이들을 보여준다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기다리는데 또 그 직원이 안쪽으로 들어가라는 거지.
음, 음.
제일 안쪽. 현관문이랑 제일 먼 데로 들어가라고.
못 나오는 곳으로.
어, 못 나오는 곳으로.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애들하고 기대하면서 앉아 있는데 갑자기 그 힌두교 비슷한 옷 같은 걸 입고 어, 그 등장을 하더니 두 명의 젊은 남성이 등장을 하더니 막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거지.
어. 땀 흘리면서 엄청 열심히.
<laughs> 어, 막 울어 울어 <laughs> 울면서 막 어, 손가락 손을 막 비비면서 진짜 신한테 막 기도를 하는데 그렇게 간절할 수가 없어.
어,
막 10분이 넘었는데 나는 조금 있으면 좀 그만하겠지.
어, 어,
한 조금만 하면 그만하겠지?
어, 어,
그랬는데 막 10분이 넘어가. 계속 기도해. 그래서 악어한테 안 물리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를 하는 건지, 그지?
어,
응, 그랬을 때 나는 돈이 아까우니까 이제 아씨, 그, 좀 그냥 안 보는 척하고 그냥 어? 어떻게 그냥 애기들 그것 때문에 보러 왔으니까 보러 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 막 마음에 엄청난 갈등이 있었는데 이제 자기 덕분에 그 자리를 피하게 됐잖아.
음, 음.
어, 자기가 강력하게 야 가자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 어, 그래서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자리를 진짜 뚫고 그 끝에서 <laughs> 끝으로 앞자리를 <laughs> 통과해가지고 어?
더 있으면 죽을 것 같으니까. 영이 죽어. 어, 어, 얼마나 민망했는지. 어,
뒤로 갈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되게 특이한 데야.
어,
그래서 나가는데 직원이 어?
어,
왜 나가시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뭐라 그랬지?
어. 저희는 예수 믿어서 이런 거 안 해요, 그러면.
어, <laughs> 그랬어.
어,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나눴지만은 이제 아이들에게도 본보기가 되는 행동인 거지.
음, 음,
어, 아이들도 분명히 그때를 기억할 거야.
음, 음,
아, 저게 나쁜 거구나. 어, 우상 숭배하는 거구나.
음, 음,
참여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떤 예배적인 연합뿐만 아니고 일반적으로 뭐 우상숭배하는 집단하고 같이 예배를 한다, 천주교랑 예배를 한다, WCC 단체랑 예배를 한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또 일상생활에서도 피해야 할 것들이 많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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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요가를 지켜본다거나, 그지?
음,
이런 것도 다 예배의 일종이잖아.
음, 음,
응. 그리고 우리가 말했던 그 악어쇼의 그 막 기도 장면을 막 계속 우리가 허용한다.
음,
그게 또 영적으로 허용하는 부분이니까.
음. 그럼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우리가 순종하는 건 거야.
음,
그럼 찝찝하고 싫어.
음,
근데 이 부분이 어디까지 되냐면은, 아, 어디까지 되는 건 이게 난 그냥 내 믿음이라고 해야 돼? 뭐야 돼? 생각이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어쨌든 목사님들 설교를 듣는 것까지 그래.
음.
응?
그것도 주의해야 되는 거야.
배교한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못 듣겠어. 더 이상은.
음. 나도 안 들어.
안 들려. 그 찝찝하고 싫어.
어,
느낌이 아예 안 좋아. 그리고 이름 없는 형제.
<laughs>
이름 없는 형제하고 교단을 나온 목사.
어,
어. 아니 왜 안 들릴까? 그래서 같이 믿음의 길을 걷는다는 형제가 엄청 그거 듣는데 교단도 나온 목사예요. 교단도 없어요 그 사람들은. 그리고 거의 비슷하던데요 저희의 믿음과. 근데 안 들려.
음,
근데 내가 설명을 못 해주겠어.
음,
그냥 느낌상 저는 안 좋아요. <laughs> 그냥 이거밖에 말이 안 되는데 그냥 난 영적이라고 생각해 그냥.
음.
뭔가 다른 영. 어, 모르겠어. 그냥 싫은 것들이 있어.
그런 것도 그렇고 우리는 기본적으로 사람의 말에 비중을 두지 않기로 했잖아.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따라가기로 결정을 하고 나서 처음에는 나도 굉장히 수많은 많은 목회자들 또는 선교사들의 그 말씀을 다 찾아 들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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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데이비드 차도 있고 뭐 자기가 말한 이춘근 뭐 여러 사람들, 어?
음,
여러 사람들 거를 찾아서 들었지.
음,
무명형제 뭐 진짜 많지. 그치?
음,
근데 그거를 듣다가 어느 순간 보니까 데이비드 차가 목사 안수를 받네.
음,
어, 뭐지? 왜? 응? 왜 WCC 연합단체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지? 그래서 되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다 떨어져 나가는 거지.
음,
박보영 목사님 왜 주사 맞았지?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어, 그러다가 이제 구별이 돼야 되는구나.
음,
하나님이 구별하라고 하시는구나.
음,
이게 깨달아지고 나서 사람의 이제 그런 말씀에 비중을 안 두기로 한 거지.
음,
그래서 자기랑도 이제 그런 걸 많이 줄였잖아.
음.
보는 거를 그냥 줄여줬어. 신기하게 또 줄여줬어.
줄여준 거야. 어.
그리고 지금은 뭐 듣는 게 없지.
음,
응. 박모무 형제.
음,
응. 그리고 첫열매들. 끝.
음. 그렇지.
어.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듣는다고 해서 영적인 유익이 없어.
정리하는 거야, 그것도. 정리가 되는 거야. 응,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잖아.
응,
그치? 사람의 말들이잖아.
그렇지.
수많은 사람의 말들을 내 마음속에 저장한다고 해서 이게 나한테 유익이 되는 게 없거든.
응, 응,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응, 응,
구별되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보면 방해가 돼.
응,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치?
응,
성경을 더 많이 보면서 또 하나님의 음성 듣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의 통로를 여는 거야.
응, 응,
그리고 아까 자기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방이 막 어지러져 있을 때, 이 모든 것이 방바닥에 있다고 생각했을 때 치울 생각이 없는 거잖아.
응, 응,
그치? 이걸 어떻게 치워? 에라 모르겠다 찾아.
응, 응,
이렇게. 근데 싹 정리가 됐어.
응.
그 다음에는 방바닥에 하나가 떨어져 있으면 이거를 정리할 생각이 생기는 거지.
그지. 빨리 정리하고 싶지.
빨리 정리하는 거지.
응,
이것처럼 영적인 부분도 똑같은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영적으로 많이 깨끗해져 있고 정리가 되면 하나가 뭐가 띠리링 이렇게 아까 문자 메시지처럼 계속 뜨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이게 캐치가 되는 거야. 이게 잡아서 빼.
응,
이렇게 무슨 아주 깨끗한 방에 이제 파리 한 마리가 들어왔을 때 그게 보이는 것처럼.
응, 응.
응. 근데 아무도 헌집에서 거미가 몇 마리인지 세려고 하진 않잖아.
맞아. 그렇지.
엄청 많으니까.
어, 엄청 많으니까.
그냥 피하지. 그 방을 피하거나.
음,
근데 영적인 부분도 정리가 되어지면 되어질수록 더 정리하기가 쉬워지는 거야.
음,
응. 그리고 그렇게 돼야 돼.
맞아.
지금은.
응,
응. 안 그러면은 그냥 같이 휩쓸려가고 마는 상황인 거지.
그렇지. 응,
진짜 어떤 사람이 정말 의로운 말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의로운 게 아니거든.
응,
그 사람은 오히려 반대인 경우가 엄청 많지.
응,
요즘에는 특히.
그치.
왜냐면 그 사람의 소속이 어딘지를 먼저 봐야 되는 거야.
응,
그렇지? 하나님은 구별, 100% 순종을 우선시 하시잖아. 그래야 내가 너를 도울 수 있다.
응,
그래야 내가 너를 준비시키겠다.
응,
근데 아무리 좋은 말을 다 해도 100% 순종하지 않고 100% 하나님께 구별되지 않은 사람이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야.
응,
그걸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해.
응,
우리가 많은 뱀독 맞은 사람을 만나지만 진짜 우리보다 착하잖아.
응,
훨씬.
음.
우리보다 훨씬 배려심도 많고 똑똑하고 자식들도 잘 키우고 주변 사람들 아주 사랑하고 진짜 인본적으로 봤을 때 너무너무 완벽하고 아름다운 사람들이야.
유능하고, 어, 음, 음, 음. 그치. 어,
근데 우리는 그에 비해서 인간적으로 봤을 때 찌질하고 볼품없고 <laughs> 그지?
그지.
그래. 근데 그 사람들은 왜 저걸 맞았지? 응.
그치.
근데 이렇게 깊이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안에 있는 분노가 드러나. 깊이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의 생각이 드러나.
음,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엄청 완벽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그 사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르지 않은 거야. 에서처럼.
음.
응. 그게 참 슬펐어.
그걸 영적 분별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지? 뭐 어떤 영이 이렇게 딱 어, 우리와 다른 영이 딱 왔을 때 거부감이 드는 그것이 그지?
응.
음, 분별력, 영적 분별력, 영분별인가, 그지?
영분별. 근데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들이야. 진짜 알게 하시잖아.
음,
아, 음,
중요한 것 같아. 되게 무서운 거야. 영분별을 못하면 그냥 다 끌려가는 거 아니야.
음,
배교의 그 그지? 열차라고 해야 돼. 어쨌든 배교하는 그 쓰나미에 같이 휩쓸려가 버리는 거 아니야.
음,
이 시대는 너무 많은 정보가 있고 그러니까 정보를 줄여야 돼. 너무 많아. 다 잡을 수는 없어. 어. 확률적으로 많이 잡으면 많이 잡을수록 배교에 한 개라도 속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야.
음.
그지? 응,
근데 정말 영분별도 그렇고 은사를 추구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100% 신뢰.
응,
하나님 말씀을 100% 신뢰하고 100% 순종하고 100% 구별된 상태.
응, 하나님 100% 신뢰. 그렇지. 응, 응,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응.
그게 안 되면 다 헛거야. 방이 정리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할 거야.
그치.
음. 그러니까 정말 내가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정말 모든 말씀, 저주에 대한 말씀도 내가 100% 신뢰하는가.
응,
이거를 정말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개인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또 뭐 없어?
자기.
없어요. 응, 응. 영적인 것들이 아니라, 아이고.